안녕하세요. 타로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나의 첫사랑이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에 관해서 한번 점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씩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두 장을 뽑았고, 자, 여러분들이 한번 자, 하나를 선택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이 딱 떠오르는 느낌이 오는 카드를 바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카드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요 카드를 보면 나의 첫사랑이 나를 그리워하고 있는 그러한 형상입니다. 자, 이 사람을 보면 무언가를 굉장히 그리워하는 그런 표정으로 어떤 자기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뒤에 배경은 어떤가요? 뒤에 배경은 마치 과거를 회상하는 것처럼 숲이 그려져 있고 멀리 있는 그러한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분을 지금 여러분의 첫사랑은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는데요. 자, 이 사람은 여러분을 만나고 있지 않는 동안 많은 상처들이 이 사람에게 온 것 같아요. 그것이 다른 어떤 이성 친구를 만나서 받은 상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의 삶의 시련에서 오는 상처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먼 곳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그것이 어떤 새로운 사람을 찾아 떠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신의 삶을 도피해서 떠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계기가 도피일 수도 있고 새로운 출발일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어쨌든 당신을 생각하면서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그러한 상태의 점괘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카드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사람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훌륭한 선택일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신의 어떠한 이러한 넘치는 듯한 행복을 줄 수 있고 또는 자, 이렇게 풍요로운 물의 근원처럼 자신에게 풍요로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이 사람은 갈 수 있다. 즉 여러분의 어떤 첫사랑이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의 고려 대상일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성공을 했거나 어느 그 첫사랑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상태라면 이 사람은 충분히 그 사람에게 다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즉 여러분께서 어떤 성공을 했다든지 아니면 좋은 상태에 있다든지 그러한 상태에 있으면, 그리고 첫사랑이 그립다면 바로 연락을 해서 재회를 하는 것도 좋은 그러한 점괘가 되겠네요. 자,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보면은 떠나간 사람은 떠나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늘 허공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요 막대기가 자기의 소중한 추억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은 그 소중한 추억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배경을 보면 과거의 먼 배경이지만 여기는 숲과 나무가 우거져 있지 않고 모래로 메말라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그리고 새로운 별, 그리고 자기에게 새로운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굳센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첫사랑이 여러분들을 그리워는 할 수 있지만 그 목적이 자기의 추억에 대한 그리움이지 여러분에게 뭔가 돌아가고 싶거나 뭐 함께하고 싶거나 또는 어떤 첫사랑에 대한 굉장한 미련이 남거나 그러한 상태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감하게 떨쳐내고 새로운 희망을 찾아 나가는 그러한 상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살면서 여러분들이 첫사랑을 못 잊고 그리워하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부닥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첫사랑이 뭘 하나 궁금해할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점괘에 맞는 방식대로 행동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타로두를 마치겠습니다. 안녕.